마이크 드려요.
좋은 축사 말씀 잘 들었습니다. 신앙송도 아주 감동스럽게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연대가 가득하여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격려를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십니까? 은혜교회 나와서 다메섹 경찰 선교의 원래의 찬양으로 예배를 드림으로써 사랑을 표합니다.
아멘.
주여, 주의 장막에 머무른 자 누구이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리까? 시편 십오 편 말씀인 것 같아요.
주. 아멘.
예. 여러분, 이 복잡 다난한 세상에서 좋은 사람들이 더 많음으로써 이 세상과 사회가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나이가 내가 산소이니까 팔십답게 말을 한번 해볼게요. 그냥 곧 사월 달에 오잖아요. 사월 달에는 울고 불고 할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떤 경우는 초상집이요, 어떤 경우는 잔치집이요. 여러분과 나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쉬지 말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격려를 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네요.
아멘.
예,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사람이 누구인가는 얼마나 소중한 사람들인가를 다시 한번 내가 생각해보게 됐어요.
아멘. 아멘.
예, 오늘 예, 아는 지는 몇십 년은 안 됐는데 웃으면 복이에요. 이웃음 목사님 아, 오셨고요.
아멘.
오늘따라 우리 선교회 식구들이 빠진 사람이 좀 많은 것 같아. 여성 거물들이 저쪽 동네에서 이쪽으로 대거 출동을 다 하셨습니다. 네, 우리 선교회를 날마다 나왔으면 정말 원래 때만 나왔으면 그냥 꽉 차고 성령이 충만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사순절 기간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옆에 사람들 손을 가만히 한번 만져주세요. 혼자 있는 분은 자기 손만 혼자 잡으시고 한번 잡아보세요.
잡았어요? 네, 사순절 기간 감사합니다.
아멘.
제가 메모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또 끝까지 해야겠네. 그 유명한 세계적인 의사요, 의학 박사요, 영국의 황실에서 백작 직위를 받은 귀족입니다. 이분이, 이분을 소개하면서 격려사를 하려고 합니다. 그분은 독일계 프랑스의 의사요, 박사요, 신학자요, 음악가요, 저 아프리카에서 병원을 개설한 선교사요, 의사요, 인류의, 인류애를 실천한 분이 그 이름이 누구실까요?
슈바이처.
누가 그랬어요? 역시 우리 대강사님은 강사님이시네. 나 이따 칭찬하려고 메모를 해놨는데 또 둘 바꿔줘 버렸네. 네, 슈바이처는 노벨상을 시상하러 하기 위해서 아프리카에서 와서 파리로 가고 파리에서 기차를 타고 덴마크로 가는데 기자들이 그 소식을 알고 기차에 대거 몰렸어요. 그래서 특등실로 가니까 없어요. 일 등실에 가니까 없어요. 삼 등실에 가니까 삼 등실을 살짝 보니까 거기가 계시던 거예요. 보니까 박사님 어떻게 된 것입니까? 특등실로 가셔야죠. 그 삼 등실 캐캐 뭐 냄새나 내서 환자를 돌보고 있더래요. 그럼 하시는 말씀이 사 등 칸이 없어 내가 삼 등 칸에 왔노라. 특등실에는 나를 필요치 않다. 나는 나를 필요로 한 사람에게 나는 가노라고. 이 슈바이처 박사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저희들에게는 특등실보다도 삼 등 칸이 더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겨보면서, 여러분, 겸손이라는 것은 고개를 숙인 것이 아니라 마음을 숙인 것이라고 합니다.
아멘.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내 옆에 사람이 존중하고 사랑하고 역지사지 입장을 바꾸고서 그 마음을 이해해주고 인정해주는 것이랍니다. 여러분, 슈바이처 의사야말로 정말로 겸손하고 봉사와 박해정신의 사랑으로 예, 몸소 실천하고 존경한 훌륭한 의사입니다.
아멘.
그죠? 요즘 뉴스 보면 의사 나오잖아요.
아멘.
그래서 지금 내가 메모를 한번 써보고 싶었어요. 세상을 느껴보시자고 여러분 우리가.
아멘.
그런데 우리나라에도 얼마나 훌륭한 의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복음병원을 설립하신 장기려 박사, 그 의사 박사님 아시잖아요.
아멘.
그분 같은 분도 계신 거예요. 명예 돈은 나는 모른다. 별명이 바보란 별명을 가진 장기려 박사. 그분의 생애는 다음 시간에 말씀, 말씀드리기로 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나 자신도 마찬가지예요. 십자가는 지지 못할 망정
아멘.
예수님을 나의 구주요 나의 주인이요 나의 왕으로 모신 저와 여러분, 우리 심령이 그 모습 슈바이처를 닮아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됐으면 하고 격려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웃을 사랑하고 존경하며 박진수 회장님과 함께 다메섹 경찰 선교회를 끝까지 사랑하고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격려를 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